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소장구매님이 구매해주신 포장용품 소개를 해볼 거예요. 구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처방전 흑임자 40권을 구매해주셨습니다. 우선 요거는 앞에다가 두도록 하고 귀요미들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이번에는 한 10권 정도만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제가 미리 포장을 했습니다. 영상에서 너무 오랫동안 한 도안을 포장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우리 귀요미들 일단 준비는 해보았고요. 이 친구들만 같이 한번 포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 줄기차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번에는 이 봉투에다가 넣어줄 거거든요. 이 봉투들 너무 귀엽죠? <laughs> 이번에 제가 wrapping지를 조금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거 말고 요즘 최근 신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wrapping지들도 조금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루비어들로만 제가 지금 포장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귀여운 다이아몬드 토실이로 마감해 주었고요. 여기는 4권이 들어가고요. 우선 봉투에 넣으면서 이야기를 계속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대량량도 구매도 가능하시고 한 권씩 한 권씩 5권, 10권 이런 식으로 낱개로도 구매가 가능하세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이것뿐만 아니라 랜덤박스나 다른 개별 물품들도 설명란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시고, 이렇게 한 뭉텅이가 이야기하는 사이 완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는 3권씩 넣어줄 거예요. 아트지에다가 넣어줄 거라서 요거는 3권씩. 제가 이번에는 수봉에 넣으려고 어제 구매한 수봉을 거의 다 접었거든요. <laughs> 요거는 접힌 수봉이 아닌데? 잠시만요. 수봉 밑에가 뚫려 있었어. 세상에. 요거 말고 제가 접힌 수봉을 갖고 왔어야 됐는데 여기 있다. <laughs> 저 금방 넣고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당황, 당황. 여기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숑 하고 넣어주고, 요거는 같이 마찬가지로 다이아몬드 토실이로. 이번에는 옆에니까 이렇게 옆으로 한번 붙여봤는데 어떤가요? <laughs> 그래도 세로로 붙이는 게 나으려나? 세로로 붙일까요? 떼서? 우와, 잘 떨어져. 좋은데 도무송? <laughs> 이거 도무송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구매 원하시는 분은 알려주세요. 우리 귀요미들 또 들어갑니다. 이렇게.
짠! 두 번째 뭉텅이 완성되었고요. 요거만 넣으면은 40권은 완성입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그리고 제가 노토크로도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는데 저는 이야기하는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다시 최대한 될 수 있으면 이야기를 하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하고요. 진짜 힘든 날이라던가 아니면 또 새로운 변화가 갑자기 필요하다, 저에게 필요하다 <laughs> 그런 날은 노토크 영상으로 또 진행이 될 수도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세 뭉텅이가 10권 한 세트예요. 이렇게 세 뭉텅이가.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한 뭉텅이, 두 뭉텅이, 세 뭉텅이가 10권 한 세트고요. 또 있어요. 여기도 있고 요런 뭉텅이가 한 뭉텅이 더 있다는 거겠죠. 보여드릴게요. 지금 영상에 다 잡히지도 않는데 어떻게든 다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힘들게 이렇게 이쁘게 포장을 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총 40권입니다. 엄청 많죠? 영상에 담기지도 않을 정도로 이렇게 많이 구매를 해 가셨습니다. 우리 구매해주신 소장구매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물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물품은요, 단발머리님이 구매해주신 물품인데요. 요거는 번개장터, 아니, 당근마켓에서 구매를 해주셨어요. 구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원래 사이즈 <laughs> 요 비율로 돌아왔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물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올 융자 린민 60장 구매를 해주셨고요. 약봉투 흑임자랑 요거 애니멀 퍼레이드랑 아까 보여드렸던 그 로비어가 안에 섞여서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가지에서 세 가지 도안 드린다고 했는데 한 네 가지 정도 도안 들어간 것 같고요. 여기에는 덤이 들어있답니다. 어떤 덤인지 같이 한번 볼게요. 이게 마감을 제가 먼저 해버려가지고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잘 뜯어질지? 안 뜯어진다. 여러분, 요거는 우리 비밀 덤으로 합시다. <laughs> 혼자 보실 수 있는 비밀 덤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랑 요거랑 같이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따로 넣어줄까요? 따로 넣어야지 뽁뽁이 포장 한 번 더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또 준비가 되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렇게 푸딩마켓님이 구매해주신 물품인데요. 번개장터에서 구매를 해주셨어요. 이번엔 다양한 곳에서 구매를 해주셨죠. <laughs> 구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흑임자 종류로 구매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약봉투 흑임자 이렇게 한 세트 구매를 해주셨고요. 요거 50장 구매를 해주셨는데 제가 50장은 덤으로 이번에도 챙겨보았고, 그리고 처방전 흑임자 이렇게 요거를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요렇게 구매를 해주셨는데 제가 덤이랑 구분해서 넣어볼게요. 번개장터에서는 지금 소식받기를 스토어팜 소식받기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유튜브를 구독해주시면은 제가 그거에 따른 덤을 따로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신규 분들만 해당되시고요. 그런 분들은 제가 덤을 챙겨드리고 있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번장 덤은 그래서 그냥 유튜브로 구매하시는 분들하고 뭔가 조금 다른 느낌의 이벤트? <laughs> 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물품입니다. 이렇게 있고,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덤인데요. 요거 무지개 배달통 쿠키랑 라즈베리 푸딩. 제가 라즈베리 푸딩 이거 설명을 안 해드렸죠. 이게 제가 사실 일본에서 예전에 대학생 때 갔던 것 같은데 이 푸딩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스티커로 만들었던 그런 사랑스러운 저에게는 그런 도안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원래는 이렇게 하면 4,000원어치인데 요거만 해도 지금 1,000원어치 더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제가 또 보여드릴 게 신상이 나왔거든요. 요거 되게 귀엽죠? 랜덤박스랑 킹왕짱. 요거는 메모리 킹왕짱이고 요거는 랜덤박스 나지라고 알려주시면 되고, 치즈랑 귀여운 아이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요것도 지금 스토어팜에서 올라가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스토어팜에 이것뿐만 아니라 신상도 되게 많이 올라가 있거든요. 또 막 인스도 지금 발주하고 이랬는데 포장을 다 하지 못해서 열심히 그것도 가동 중에 있고요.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거 킹왕짱 하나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바덤하고 그 구독덤까지 같이 해서 여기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금방 막 끼끼끼끼 그러면서 기차 지나가는 소리가 들렸죠. <laughs> 랩핑지는 접을 때마다 고점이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그래도 아트지가 귀엽긴 귀엽더라고요. 저는 근데 모조지를 조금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모조지, 모조지, 모조지. 왜냐하면 수봉을 막 덮기에는 모조지가 편하거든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도 또 푸짐한 구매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푸딩마켓님 물품 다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되겠습니다요. <laughs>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재밌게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